음, 이제 공이 이렇게 있잖아요. 바닥에 이렇게 있어요. 공이 이렇게 있어요. 퍼터가 이제 이렇게 놓여지겠죠. 이걸 바닥에 놓잖아요. 이렇게 바닥에 놓잖아. 그럼 쉽게 이제 안정은 되겠죠. 이게 이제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면 다 지금 바닥에 이렇게 놓고서 이제 딱 요걸 조정해 가지고 하잖아요. 드는 순간 흔들려요. 또 드는 순간 흔들리기 시작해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놓여진 상태에서 안정이라는 의미가 없어요. 오히려 들고서 들고 들고 쳐야 돼요. 들고 쳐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 중계방송 같은 걸 한번 프로들이 하는 걸 보세요. 놓고 치는 프로도 있겠죠. 프로가 많은가? 아니요. 제가 보기에는 다 들고 쳐요. 모든 채를 다 들고 쳐요. 이거 아이언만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생각해보면 이런 거잖아요. 자, 내가 이걸 놓고 있다라고 하면 좀 과장되게 표현하면 가, 드는 동작과 가는 동작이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. 바닥을 끌면서 갈 수는 없는 거잖아. 그럼 뭔가 들어, 드는 동작과 가는 동작이 일어나야 된다. 이 드는 동작이라고 하는 불필요한 동작이 게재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필요 없어요. 그러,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들고 있어. 그리고 다 퍼터가 안정되길 기다려. 그 다음에 그대로 나가면 퍼터가 스트로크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, 자, 드는 동작, 동작 플러스 백스윙이라는 동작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 백스윙이. 이 드는 동작의 순간에 일. 흔들림이 생긴다. 불안해지는 거죠. 두 번째는 이걸 얼마나 드는가가 컨트롤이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뒷땅을 칠 것 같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퍼터도 뒷땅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놓고 가면 필요 이상으로 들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처음부터 어느 정도 든다고 생각하냐면 뭐 한 일 밀리미터 혹은 동전, 동전, 백 원짜리 동전 두께 정도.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드는 거죠. 들고 있으면 높낮이 컨트롤이 이미 된 거잖아요. 딱 들고 있는 상태에서. 그럼 훨씬 더 스트로크가 부드럽고 안정되게 공을 맞출 수가 있어요.
이것도 아마추어들이 대개 보면 퍼터가 이렇게 올라가서 맞아요. 이렇게 이렇게 맞아. 요, 요 끝에 맞아요. 이렇게 들려요. 채가 너무 많은 그 아마추어들이 그런 오류를 범하거든요. 그것도 나는 이게 놓고 치는 동작으로부터도 원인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, 일 밀리미터 정도를 들고서 그대로 백스윙해서 치는 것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